지금부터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저희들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주님께 의탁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다 함께 먼저 평화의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놀라우신 평화가 또 평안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먼저 교회 소식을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구월 가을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구월 가을 학기에 맞춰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도 새롭게 예배를 준비합니다. 어, 주일 예배는 오후 한 시에 대면 예배, 현장 예배로만 모입니다. 구월부터는 온라인 예배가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요. 어, 현장 예배로 되도록이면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대신에 예배 후에 설교 영상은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학생들, 학부생들과 대학원생들을 위한 온라인 모임이 금요일 날 있을 예정이고요. 또 어른들, 어, 샘터를 위한 모임이 수요일 날 온라인으로 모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주일 예배 때 찬양팀과 함께 찬양하게 됩니다. 어, 아울러서 이 찬양팀으로 섬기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악기, 어, 건반이나 기타나 드럼 같은 악기를 다루실 수 있는 분들, 그리고 보컬로 또 음향으로 피피티 담당으로 어, 섬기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관심 있는 분들은 김대웅 목사에게, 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추수감사절 주간 십일월 셋째 주죠. 추수감사절 주간에 있을 어, 이공삼공 컨퍼런스를 위해서 섬길 스텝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미디어팀, 또 회계팀, 소그룹 케어와 관련된, 어, 스텝들을 모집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 전화 혹은, 어, 고혜림 자매에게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원래 우리 교회가 주일날 예배 후에 점심 식사 친교를 준비했었는데 당분간은 이 점심 식사를 준비하지 않겠습니다. 조금은 어, 조심해야 될 때인 것 같아서 준비하지 않고요. 대신 예배 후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간식을 준비해서 예배 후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화면에 보이는, 어, 공동기도문을 함께 낭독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주 예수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게 당신의 지혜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랑을 허락하시며 주님께서 보이신 봉사를 실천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잘못을 참으시는 인내심을 허락하시고 사람들로부터의 멸시와 모욕과 비난에 대해 조금도 독하고 약한 마음이 없이 그것을 감당하시는 당신의 능력을 허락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는 당신의 능력을 허락하옵소서. 나로 하여금 사람들이 내게서 주님의 성품을 조금이나마 엿보게 함으로 내가 주님과 함께 시작하여 동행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도 말씀을 봉독할 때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말씀 봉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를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는 시장하셨다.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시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셨는데 잎사귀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나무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부터 영원히 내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이른 아침에 그들이 지나가다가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았다.
그래서 베드로가 전날 일이 생각나서 예수께 말하였다. 랍비님, 저것 좀 보십시오. 선생님이 저주하신 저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말씀에 늘 이렇게 화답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어, 마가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 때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을 읽다 보면 난해한 구절들을 발견하게 되죠. 어, 읽어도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 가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이 어렵다고 느끼는 대표적인 이유는 성경이 쓰여진 시대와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천 년 전, 수천 년 전 고대 근동 지역이 중심이 되는 이 성경의 배경과 그리고 그 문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참 낯설기 때문에 성경이 난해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는 번역의 문제로 성경이 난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언어를 번역한다는, 번역한다는 것이 그냥 단순히 말만 옮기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성경은 히브리어와 헬라어 그리고 약간의 아람어 이렇게 쓰여진 세 가지 언어로 원래 쓰여진 그런 성경책인데 이것이 세계의 다양한 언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번역이 되면서 원래의 의미를 백 퍼센트 전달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이 번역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난해한 구절들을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어, 또 성경이 어렵다고 느끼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성경에는 이 비유와 상징 같은 그런 표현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어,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신 후에 친절하게 이 비유를 해석해 주시기도 했지만 성경에는 뭐 숫자가 갖고 있는 의미라든지 아니면 자연현상, 뭐 꿈, 계시 이런, 어, 이런 표현들이 참 많죠. 어, 그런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현 시대에 맞게 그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때로는 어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의 내용도 우리가 읽을 때, 우리가 얼핏 읽으면 머리를 좀 갸우뚱하게 하는 그런 난해한 구절, 그런 난해한 구절의 대표적인 그런 성경의 내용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 철학자는 이 본문의 내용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합리성을 의심하기도 했었어요. 이 본문은 조금 이해하기에 좀 난해한 구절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시장하셨습니다. 배가 고프셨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 앞으로 가셨는데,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앞에 가셨는데 거기서 열매를 발견하지 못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성경에 보니까 무화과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 철이 아닌데 열매가 없다는 이유로 제자들의 표현으로 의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 이 무화과 나무의 입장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저주처럼 정말로 그 다음날 뿌리까지 말라버린, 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까지 말라버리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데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생각할 때 합리적이지 않은 것처럼 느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 억지스러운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두 가지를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무화과 나무의 생태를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자라나고 있는 무화과 나무의 생태를 우리가 알아야 오늘의 본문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왜 이 사건을, 어떻게 보면 기적과 같은 일인데 이 사건, 이 기적을 왜 예수님께서 행하셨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무화과 나무의 생태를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지역, 팔레스타인 지역의 무화과 나무의 이 열매가 맺어지는 철은 유월에서 칠월입니다. 여름에 열매가 열리는 것이죠. 그때 가장 많은 열매를 내요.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본격적인 이 열매가 맺혀지는 그 철 이전에 삼, 사월에 이른 무화과 나무가 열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삼, 사월, 본격 철이 되기 전에 삼, 사월에 이른 무화과 열매라고 불리는 그런 열매의 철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본격 철은, 본격, 본격적인 열매 철이 끝나고 나서 구월과 시월에 늦은 무화과가 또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 무화과 나무, 이른 무화과 나무 열매와 늦은 무화과 나무 열매가 어, 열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세 번 이 무화과철, 무화과 나무의 이 열매가 열리는 철이 일 년에 세 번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내기 전에 잎사귀를 먼저 피웁니다. 잎사귀를 먼저 피우는데 잎사귀가 무성해, 무성해질 때쯤 되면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보통 나무들은 잎이 나고 꽃이 피고 그리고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까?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데 이 무화과 나무는 잎이 나고 나서 꽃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나서 잎이 무성해지면서 바로 열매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무의 이름이 무화과인 이유가요, 꽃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무화과 나무라고 그렇게 불린다는 거예요. 잎이 무성해졌다라는 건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무화과 나무의 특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무화과 철이 아니라고 한 것은 본격적인 철, 유월, 칠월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지만 무화과 나무의 잎이 무성했기 때문에, 잎이 무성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른 무화과가 열려 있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른 무화과가 열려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기대하는 것은 본격적인 철이 아니었어도 상식적인 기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신 이유를, 이 일을 행하신 이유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에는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적을 단순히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가 알아야 이 본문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전달하시고자 했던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 메시지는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시고자 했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의 어떤 면을 전달하고자 했을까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어, 그대로 되었어요. 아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무화과는 삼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 자라나는 큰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 큰 나무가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말라버렸습니다. 여러분, 나무를 베어놔도요, 어, 그 나무가 마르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렇지만 삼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 자라나는 큰 나무가 하루 만에 말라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났고, 이런 일을 행하신 이 분은 과연 누구신가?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을 행하신 이분은 과연 누구신가? 여기에 예수님께서 전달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며 심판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바람과 파도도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했습니다. 이렇게 자연 현상들을 다스리시는 이분은 과연 누구신가? 이분이 바로 이 땅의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며 또한 심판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전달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무화과 나무가 말라, 말라, 말라 죽게 되죠. 어떻게 보면 어, 나무조차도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식물을 만드신 분이기에, 식물을 창조하신 분이기에 그렇게 할 수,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창조자요. 예수님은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만든 것에 무관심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죠. 그리고 그 창조된 만물의 창조주, 창조된 모든 것들은 창조주의 의도를 거스릴 수는 없어요. 창조주의 의도를 거스릴 때 그 거스리는 모든 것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통해 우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연의 섭리조차도 거스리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발견하게 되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또 바람과 바도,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고 동물들도 순종하고 심지어는 귀신들도 예수님의 명령에 귀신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명령하시는 그런 분으로 예수님이 묘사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창조주시라는 것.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섭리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수 있는 심판자라는 메시지라는 것이죠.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며 신앙생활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그저 좋은 선생님으로, 위대한 성인으로, 위대한 사상가로 그냥 뭐 그 정도로 여기며 신앙생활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창조주요, 여러분들의 섭리자요, 또 우리의 심판자로서, 우리의 구원자로서 그렇게 확실히 붙들고 신앙생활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된 이유가 다양할 수 있어요. 교회에 나오게 되는 이유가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 교회에 나오셨든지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예수님을 나의 창조주요, 나의 섭리자요, 나의 심판자요, 구원자로 알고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본문을 통해 전달되는 두 번째 메시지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용은 없고 형식뿐인 이 종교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심판을 어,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상징으로 많이 나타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의 상태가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잎사귀만 무성한 채 열매가 없었던 나무. 잎사귀가 무성한데 열매가 없었던 그런 나무의 모습으로 묘사가 되죠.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적인 상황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형식만 남아있고 내용과 열매가 없는 종교의 모습, 그것이 바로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지금도 우리는 흔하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영역을 어떤 형식적인 영역과 또 열매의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는 보통은 이 형식적인 영역에 더 열정을 쏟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눈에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를 드리고 또 찬양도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설교도 진지하게 듣고 교회에서 누가 봐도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여기까지 보면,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영역에, 영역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열매의 영역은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통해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 변화의 영역, 신앙생활을 통해 변화되는 이 영역이 바로 열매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요, 예배 시간 그 한 시간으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신앙이 나타나는지, 신앙의 열매가 나타나는지가 중요합니다. 참된 예배의 결과는, 참된 예배의 결과는 내 삶에, 내 인생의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는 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본문 두 군데에 보면, 두 군데 사이에 보면 기록된 사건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꾼들을 다 쫓아내신 사건이 있죠. 여러분, 장사꾼들이 왜 성전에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드리던 이 성전에 왜 장사꾼들이 있었을까요? 그들은요, 제사장들과 결탁해서 흠없는 제물을 사용해, 사용해야 한다는 아주 그럴듯한 핑계를 대면서 사람들로부터 이 제물을 팔면서 폭리를 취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제물에 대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대한 순수한 관심이 아니라 그저 제물을, 그 제물을 통해서 팔, 팔면서 얻게 되는 경제적인 이익에 늘 몰두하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에서 일어나는 이 사건이 신앙생활의 열매는 없고 그저 형식만 남아있던 이스라엘 종교의 부끄러운 모습을 그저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사건이 중간에 껴있는 거죠. 여러분, 어, 방금 이 사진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무화과 나무를 아마 보셨을 텐데, 무화과 나무는요, 별로 멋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 땔감이나 혹은 재목용이나 혹은 건축용으로 그렇게 사용할 수도 없는 그런 나무입니다. 나무가 그렇게 좋은 나무가 아니에요. 게다가 꽃도 아름답지 않아요. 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꽃이, 어, 꽃도 아름답지가 않아요. 무화과 나무는요, 단 한 가지 열매를 위해 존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적 또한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바로 열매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화려한 꽃이 아니에요. 남들에게 보여주는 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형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은 어떤 것일까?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세 가지를 제자들에게 요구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믿음과 기도와 용서입니다. 믿음과 기도와 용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어제 말씀하셨던 그 무화과 나무가 정말 말랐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믿으라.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런 것도 우리가 잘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이 상황이 전혀 관계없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사실 무화과 나무가 마른 이 사건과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이 믿음은 지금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믿는 이들이 이미 받은 줄로 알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은 반드시 기도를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해도 열매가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우리가 늘 열심히 기도하는데 열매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원인을 어디에서 찾으시냐면 바로 용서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이웃과 화합하지 않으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믿음과 기도와 또 용서는요, 따로 따로 분리가 돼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신앙의 주제입니다. 이 세 가지는요, 늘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 그거는 성립되지 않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주변의 사람들과 화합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한다, 이것 또한 잘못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굴복하고 복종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리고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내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 내가 여전히 내 마음속에 거리감이 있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닌지 그걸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그를 용서해야 합니다. 믿음과 기도와 용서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지 않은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바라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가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화과, 무화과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는 여러분들의 삶. 그래서 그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매일매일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함께 예배하시면서 어, 헌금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헌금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벤모와 페이팔을 통해서 온라인 헌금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교회로 체크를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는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이 예배하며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향기가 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중에도 힘든 중에도 주님께 구별하여 예물을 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손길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 성도들의 손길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축복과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채워주시어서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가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 충만케 하심이 열매 맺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예수사랑교회 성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모든 교우들, 그리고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모두 마쳤고요. 남은 하루도 여러분들 평안하시길 바라고 한 주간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